야, 넌 퇴근 시간이 야나기 보초보다 날카롭다. 비겠어 아주. <laughs> 포션.
아, 맞다.
아, 맞다. 나 맞다. 저 부장님.
네.
잠깐.
왜?
저 저분들 많이 드셨어요?
많이 안 드셨을 건데. 저분들 모르시나?
아, 글쎄요.
아, 노 사장은 모를 수 있다. 어.
아시는 분들이세요?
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예전에 좀 자주 왔던 사람들. 어. 참. 저 사람은 자기 집처럼 주무시네. 어? 어이씨고.
어쩔 수 없죠 뭐. 정리되시면 부장님도 들어가세요.
그래 그래. 어.
예.
마무리 다 했습니다.
우리 본인 할 일을 다 해놓고 퇴근을 하든 퇴직을 하든 하자. 들어가, 수고했어.
수고하셨습니다, 부장님.
네.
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홀에 손님 계시는데
어?
가는 거야?
오늘 기석 오빠가 마감.
이제 마감이야?
네.
뭐야 그 아니오 같은 애는.
아닙니다. 즐거운 마감입니다.
안 가?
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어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오빠!
잘 가.
그럼요.
어, 노 사장, 그 아직 마감 안 했나?
어쩐 일이세요?
잠깐 나 좀 봐. 아니, 아니, 당기시.
저 부장님, 저 좀 나갔다 올게요. 저 올 때까지만 저 손님들 좀.
그, 갔다 와.
기서가 마감 좀 잘해줘. 네!
기돌아, 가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마감 시간 됐다고 해. 어.
저 손님, 저희가 영업 시간이 끝나서요.
뭐 나가라고. 이래 자빠이 자는데.
지금 시간이 저기 손님, 손님.
에이, 자, 자, 자. 영민아.
어.
와 이래 꿈틀 영민 일어나봐. 야, 임마 일어나. 가게 끝났단다. 아, 일어나 이 새끼야.
아, 제가 끝났다고요?
아, 미스터 손이 와 끝나노. 니 이제 시작이지. 야, 우리 요것만 딱 먹고 가자. 에? 어?
그런데 지금 몇 시?
열한 시가 다 됐습니다, 손님. 예, 이제 들어가셔야죠.
아,
어영. 어디 가게? 에?
아, 근데 이거 진짜 형 너무 맛있네요. 직접 다 만드신 건가요?
아니, 그게 아니라
그러니까 내가 이 초밥집 하라니까 이 새끼 이거 형님 말 안 듣고 중국집 차리겠다고. 다시 생각해 미스터 손.
네, 알겠습니다. 가겠습니다, 형님.
짜이짠! 저 새끼 제가 중국집 차리겠네.
손님, 손님도 이제 들어가셔야죠.
아니면 내가 가? 어? 이 내가 갔으면 좋겠어?
아, 아 아니요, 그게 아니라.
아니잖아. 네, 내 요것만 딱 먹고 갈게. 어?
예.
오케이.
아이고, 손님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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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님께서 여기 홀에서 다 놔주시고.
여기 괜찮으세요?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사장님이다. 맞죠?
아, 예, 맞습니다.
아,
<laughs> 아이고, 이제 아, 앉으세요, 앉으세요, 앉으세요.
아, 예.
예. 아이고, 저기 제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. 예?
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예.
<laughs> 아이고, 아니 근데 어쩐 일이세요? 이렇게 많이 드시고. 응?
아, 나 여기 알지? 그, 저, 저 앞에 저,
아, 저 앞에.
어, 알아요.
아이, 그럼 알죠. <laughs> 아이고, 아이 그, 그
아, 어떻게 알지? 단골.
단골.
단골 식당.
단골 식당. 아, 아이고, 거기 오징어 두루치기 맛있잖아요, 거기.
아, 그 맛있지, 맛있지.
<laughs> 예?
그거 왜 맛있는 줄 알아요? 어? 오징어를 졸라 치거든.
이야. <laughs> 아, 아이고, 거기 사장님이시구나.
에.
예? 아, 그 저기 단골 손님 많아가지고 거기 장사 잘 되죠?
땡. 잘 안 돼. 그리고 내 사장 아니고 저 우리 마누라가 사장. 내는 그냥 내.
아,
아, 야, 근데 사장님 가게 번듯하게 더 좋아졌네. 어, 이 맛도 더 좋아지고.
아이, <laughs> 뭐 보기엔 뭐 이래 보여도 뭐 아직 많이 부족한 가게입니다. <laughs> 아이 가만히 있어봐. 이거 안주가 이게 뭐야? 이게 먹을 게 없네. 에?
아이, 마.
가만히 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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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돌아. 여기 튀김 우동이랑 그 소주 한 병. 응?
에이, 됐어요.
야야야야, 됐다.
아이, 됐다니까, 진짜.
야, 뭔가 푸짐하게 먹어야지. 그 저기 새롭게 좀 시작을 해야 되니까는 어? 그 소주잔도 좀 갖다 주라. 응? 응?
우동 제가요?
아, 그럼 네가 해야지 임마. <laughs> 내가 아니야. 어? 그것만 해주고 얼른 퇴근해. 응? 응? <laughs> 아유.
아.
아, 자, 보자 보자.
봐봐, 봐봐, 추가해.
아야, 하지 마. 저기 뭐야 이게? 아이, 이 여자.
아, 미치겠네.
야, 이들아. 그거 대충 그냥 보글보글 하면 그냥 가지고 오는 거야 그냥. 아, 진짜 답답한 새끼.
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라니까. 아, 생에.
자, 자, 또 우리 형님 때문에 좀 많이 배웠습니다.
아유,
한 잔 받으세요.
이건 진짜 내 영업 비밀인데. 어? 우리 멋진 사장 아오! 내 알아준다.
아이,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예, 예.
어, 어. 아이, 야, 느려 느려. 에? 어, 야, 기돌아, 일로 와봐. 응?
저 가야 되는데요.
어, 가야지, 가야지. 자네도 가고, 우리 사장님도 가고, 내도 가고, 우리 마 다 가는 거야. 참,
아이, <laughs> 어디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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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잠깐 앉아봐, 앉아봐, 앉아. 일로 와. 어, 저기 형님, 이 녀석이 그 얼마 전에 그 가출을 했었잖아요.
음,
응?
아들. 아, 이래 큰 아들이 다 있어요.
아들 아닌데요. 직원인데요.
아이 뭐, <laughs> 뭐 여기서 뭐 다 아들 같은 거지 뭐.
이 가족 같은 분위기. 우리 사장님 지게 멋있다. 나도 여기서 일하고 싶다. 나도 우리 사장님 아들 하고 싶어요. <laughs>
아이, 별 말씀. 아이 근데 막상 우리 직원들은 날 그렇게 생각 안 해. 그지?
사장님 곧 오실 것 같은데요, 부장님.
그래. 내도 우리 직원들 생각하면 막 신물이 난다, 신물이. 아, 이 아줌마들, 어? 뭐 하면 집에 일 생겼다고 하고, 남편이 들어오라 한다 해서 또 들어가? 애들 밥 차린다고 하고 또 들어가고. 에이, 마음 같아서 막 다 나오지 말라고 내 혼자 하고 싶은데 이거 어떡해? 직원들이 없으면 가게가 돌아가? 내 대국밥만 돌아가지.
맞습니다. 예, 맞아요. 예.
자네 왜 가출을 한 거야? 아, 이래 아버지 같은 사장이 탁 있는데, 어? 그래.
왜 안 받아, 받아?
못 받아요.
왜? 아, 너 오늘 일찍 가야 된다 그랬지? 응?
괜찮아요. 이미 뭐.
이 가족 같은 분위기 멋있다. 자네 이제 가출하지 마. 어? 맞지?
아이고, 뭐, 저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지? 정도 안 되는데, 그, 사장이 맨날 잔소리 해야 되니까 그렇게 참. 응?
왜 사장님 와 잔소리를 그래 하셨어? 이게 다 사랑이다. 사랑.
기들아, 너 왜 그렇게 서운했냐?
아니요, 그건 아닌데요.
그, 저기, 힘든 일 있고 그러면은 나한테 다 얘기해. 응?
아, 그만 그만!
뭐든.
야, 심해! 마, 나 오늘 질투 날라온다 진짜. 아, 우리 직원들 이런 낭만이 없어. 가죽. 어? 내 건데. 누가 전화를 하노? 네, 여보. 어, 여기 지금 그렇죠 부장님이랑 그 포장마차 이 차 왔지? 음. 어, 잠시만. 자, 있어. 마누라, 마누라, 마누라. 자. 어, 말해. 이거 어디냐고? 아, 담배, 담배. 어, 저, 아이씨, 담. 아니, 내가 지금 밖에 나와 있는데. 아니, 남자가 밖에서 일하는데.
바빠, 바빠, 바빠. 아,
한 잔 주세요, 부장님.
야, 이게 웬일이냐 이게? 어? 아유, 그래 우리 기석이랑, 야, 우리 기석이 얘기 한번 들어보자. 어?
그게 아니라요.
엄마, 어, 이럴 때는 그냥 형이라고 생각하고 얘기해.
그건 아닌 것 같고요.
어이구, 어, 참,
부장님, 혹시 저분 원래 알던 사람이에요?
응. 아이, 뭔 소리야. 그냥 고객 관리 차원에서 그냥 하는 거지 뭐. 넌 막 눈치가 없어.
그럼 계산은요?
응?
아니, 저분 보니까 알람 맞춰놓은 것 같던데 전화 온 거 아니고.
알람?
부장님, 저희 좆된 것 같아요.
뭐?
째신 것 같아요, 손님.
어? 얼마야? 아, 이 새끼들. 도둑놈의 새끼들. 하이엔드 사십이 세트까지 먹었어.
우동도 한 그릇 더 드셨고 다 합하면 얼마죠?
야, 인마. 너 인마 알람 소리인 줄 알면서 왜 얘기 안 했어?
아니, 그거야 부장님이 아시는 분인 줄 알았죠.
알긴 인마 아예 몰라. 야, 이거 이거 가만히 있어. 사장이 알면 난리 났다 이거.
뭐 하세요? 뭐 하냐고. 안 가? 빨리 나가. 문 잘 닫고 가. 내일 보자.
안녕히 계세요.
드세요. 식어.
또 이렇게 찾아올 거면 이력서 들고 와요. 정식으로.
어김없이 붐비는 거리 위 그곳에서 마주친 사람들, 가끔은 그들에게 묻고 싶어 어딜 그리 급히 가는지. 날 재촉하는 인파를.
그 지난주에 계산 안 하고 그냥 가신 손님 아직 연락 없죠?
도망간 십새끼 그.
왜 그랬는지를 묻고 싶어. 은지 씨? 네? 잠깐 남고.
가게에 문제 생기면 다 저 때문인 것 같죠?
가. 안 가?
후회하실 텐데.
그냥 후회할게.
아, 그거 부장님이.
뭐?
아니 뭐 일찍 일찍 받으면 좋은 거죠 뭐. 어? 그리고 어차피 오늘도 내가 여기서 또 잘 거고. 뭐 하루 이틀도 아닌데 뭐. 사장님, 우리 오늘 회식 한번 합시다.
어, 좋아요!
<laughs>
그 잠깐 나 좀 봐.
지금요?
노 사장 밑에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아무튼 다음에 가게 한번 오시면 제가 식사 맛있게 대접해드리겠습니다. 아파.
집에서 나 가르쳐줄 사람 없다고.